안녕하세요, 팝입니다. 오늘은 스페이스 스네이크를 해볼 건데요. 뱀이 다니는 길인가? 뭐 어쨌든 뭐 장소, 뱀 뭐 이런 거라고 하는데, 오! 시작했다. 오! 터치를 해래요. 이렇게. 오, 이게 땅으로 떨어지진 않네. 먹는 건가? 아, 아, 먹는 게 아니고 피하는 거구나. 다시 다시. 자, 아직 잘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. 속도를 내가 조절할 순 없네요. 그냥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피하는 건가 봐요. 아, 요 Don't hit the block 있네. 이거 다 피하는 건가? 어, 먹는 거네. 맞죠, 맞죠. 오, 우리 뱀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는데? Good luck. 행운을 빈대요. 오, 오, 움직이는 거구나, 이게. 그렇지. 오. 자, 좋아요. 지금 잘하고 있, 어! 이게 어려운데, 이거? 이 좀 어려운데, 이 게임은? 자, 다시. 탄손으로 해볼까? 음, 이거 먹어야 숫자가 올라가는구나. 스타트. 아야. 왠지 이번에 최고 기록 세울 것만 같은데? 아, 아, 그건 나의 생각일 뿐이구나. 허팝은 지금 십사 점이 최고 점수예요. 너무 어려워, 이 게임. 자, 그래도 한 삼십 점을 목표로 한번 가볼게요. 약간 진짜 뱀이 꿈틀꿈틀하는 것처럼 해야지 잘 되네. 아, 이십일 점 삼 점 갈 수 있었는데. 자, 오늘 삼십 점 갈 때까지 하겠습니다. 혹시 이 게임 하신 분들이 있다면 최고 점수 몇 점인지 댓글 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잘하는 팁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구독해주시면 여러분들 맨날 허팝의 재미난 영상들 빠르게 볼 수 있을... 죽었다. 엄지손가락으로 갈까? 어, 뭔가 없는데도 막 피해서 가, 내가. 아, 죽었다. 이십육 점. 아, 아깝다. 자, 고지가 눈앞인데. 자, 다시 가보자. 자.
자, 십 점 돌파. 이제 십 점은 무난하게 돌파하네요. 확실히 결국엔 그런 것 같아요. 하다 보면 느는 거지. 공부든 게임이든 운동도 그렇고 약간 요 느낌이 있어. 느낌이. 야, 여기, 여기 나오겠다 하는 그 느낌이 있네요. 어, 나 삼십 점 돌파했네? 아, 나 삼십 점 돌파했는데 점수 보는 순간 죽었다. 자, 최고 점수 삼십사 점, 어, 오십 점까지 가볼까? 이왕 이렇게 된 거? 백 점은 좀 무리고. 이왕 시작한 거 맞죠? 칼을 뽑았으면 물을 잘라야지. 오십 점 가봅시다. 오십 점. 아, 나 집중한다고 말을 잘 못하겠어. 어, 무서워, 이거. 어, 근데 약간 이 흐름이 있, 있네. 이 음악이랑 요게 딱 리듬이 딱 알맞네. 리듬을 타면서 하는 게임이네, 이게. 아, 어, 오십 점! 오, 나 오십 점! 자, 어, 좀 할 줄 알게 되니까 또 하게 되네. 이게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하네요, 이 게임은. 어, 아까 좀 전까지 어렵다 했었는데 또 막상 하-, 자, 좀 하게 되니까 재밌네요. 뭐든지 그런 거 아니겠어요? 흥미를 느끼는 게 중요하지, 맞죠? 아, 이거 잘못 봤다. 이게 빠른 상황 판단력을 좀 길러주는 게임 같아요. 예. 한순간의 착오가 게임을 바로 끝나게 만드니까. 아, 블록이 노란색이라서 부딪히고 싶었어. 왜냐면 내가 노란색 좋아하잖아. 자, 그러면 이제 한 다섯 판 정도만 더 해볼까? 일단 오십 점 목표를 세웠어요. 예, 세웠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지금 목표는 없지만, 음, 재미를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. 이러다가 또 맞죠? 신기록 세우면 대박 아니에요? 어, 뭐야. 아, 이게 약간 스쳐도 안 돼. 스쳐도 안 돼. 진짜 딱 정확하게 피해가야 되네, 이게. 피하고, 먹고, 먹고, 피하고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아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, 흐름 좋아, 좋아, 좋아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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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어, 나 무섭다. 속도가 약간씩 빨라지는 느낌인데, 아, 삼십사 점. 자, 이번 엄지손가락으로 갈게요. 계속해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했었는데, 이번엔 엄지손가락. 자, 이 판하고 한 판만 더 할게요, 그러면. 자, 과연 그 사이에 어, 운이 좋게 최고 점수를 갱신할 수 있을 것이냐, 없을 것이냐. 자, 갑니다.
아, 이게 빠르게 공을 딱 위치에 딱 미리 빠르게 딱 선점시켜 놔야 되네. 조금만 늦어도 안 되네요, 이게. 빠르게 빠르게 이 불 있는데 빨리 딱 위치를 시켜놓고 먹고. 아, 나 집중, 집중했어 지금. 와, 속도 엄청 빨라졌어. 아, 속도 엄청 빨라졌어 하면서 약간 생각을 하는 순간 죽어요. 자, 지금 진짜 마지막 한 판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번에 죽으면 그냥 끝낼 거예요. 자, 일단 오늘 최고 기록 오십 점 세웠기 때문에 네, 아주 빠르게 오늘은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. 오. 자, 어쨌든 오십 점 베스트 점수 없이 이거는 좀 너무 어려웠어요, 오늘. 네, 이 게임은 좀 어려웠어. 그럼 여러분들 추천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안녕.